동화를 보면서 내 주인공의 소원이 무엇인지 살펴보자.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어느 시골 마을에 도로시라는 귀여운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도로시의 가장 친한 친구는 토토였어요. 토토는 동그랗고 까만 눈을 가진 영리한 강아지입니다. 엄마와 아빠가 들판에서 농사를 지을 동안 도로시는 토토와 함께 뛰어놀곤 했습니다. 어느 더운 여름날, 들판 저쪽에서 무시무시한 바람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러자 아빠가 소리쳤습니다. 회오리 바람이다! 모두 빨리 지하실로 피해! 도로시와 엄마는 재빨리 지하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갑자기 도로시의 품에 안겨있던 토토가 펄쩍 뛰어내렸습니다.
토토, 돌아와!
도로시가 소리쳤지만 토토는 어느새 들판까지 달려갔습니다. 도로시는 토토가 걱정되어 따라 나갔습니다.
토토, 이리 와!
토토가 도로시의 품에 안긴 순간 무서운 회오리 바람이 일었습니다. 도로시와 토토는 회오리 바람에 휘말려 빙글빙글 돌며 떠올랐어요. 어느새 도로시와 토토는 새하얀 구름 곁을 스치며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바람이 멈추고 도로시와 토토는 낯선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반짝이는 왕관을 쓴 여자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나는 북쪽의 착한 마녀란다. 나쁜 마녀를 없애줘서 정말 고마워.
네? 저는 마녀를 본 적도 없는 거려.
내 발밑을 보렴.
도로시가 깜짝 놀라 내려다보니 발밑에 분홍 구두를 신은 나쁜 마녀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내 덕분에 난쟁이들이 자유롭게 되었단다.
어느새 난쟁이들이 나타나 도로시를 에워싸고 고맙다고 인사했습니다. 착한 마녀는 죽은 마녀의 구두를 벗겨 도로시에게 주며 말했습니다.
이 구두는 내가 신으렴. 이것은 요술 구두야. 절대로 벗으면 안 된다.
도로시는 예쁜 구두를 신고 기뻐서 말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마녀님. 그런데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지 알고 계세요?
그 방법을 아는 사람은 오즈의 마법사님 뿐이야.
오즈의 마법사님은 어디에 계시지요?
이 노란 돌길을 쭉 따라가면 된단다.
착한 마녀는 말을 마치자마자 손을 흔들며 사라졌습니다. 도로시와 토토는 노란 돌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어요.
걷고 또 걷다가 심심해진 도로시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나는 도로시, 어떤 소원이든 들어주는 오즈의 마법사님을 만나러 가지요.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 숲속에서 누군가가 부스럭거리며 나타났습니다. 지푸라기로 만들어진 허수아비와 온몸이 양철로 된 양철인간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커다란 갈기를 뽐내는 사자가 나타났어요. 도로시가 사자를 보고 무서워 도망치려 하자 사자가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마. 모두들 나를 보고 동물의 왕이라고 하지만 사실 나는 겁쟁이 사자란다. 나도 너와 함께 오즈의 마법사님께 가서 용기를 얻고 싶어.
그러자 옆에 있던 허수아비가 말했습니다. 나는 바보라고 놀림받기 싫어. 나는 생각할 수 있는 뇌를 갖고 싶어. 양철인간도 얼른 말했습니다. 나는 온몸이 양철로 되어 있어서 가슴이 텅 비었어. 나는 사랑을 할 수 있는 심장을 갖고 싶어. 도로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우리 모두 함께 가자.
그리하여 도로시와 토토, 허수아비와 양철인간과 사자는 다 함께 노란 돌길을 따라갔습니다. 한참을 걷고 또 걸어서 드디어 도로시와 친구들은 오즈의 마법사가 살고 있는 성에 도착했습니다. 도로시는 오즈의 마법사 앞에 나아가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법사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찾아왔어요.
마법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 알고 있다. 하지만 먼저 너희들이 서쪽 마녀의 빗자루를 가져다 주지 않으면 나도 너희를 도와줄 수 없다.
도로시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는 틀렸다고 생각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무서운 마녀의 빗자루를 어떻게 가져온담?
그러자 양철 인간이 힘차게 말했습니다. 도로시, 걱정 마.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면 제 아무리 무서운 서쪽 마녀라도 물리칠 수 있을 거야. 양철 인간의 말을 듣고 도로시와 친구들은 힘을 얻어 서쪽 마녀의 성으로 달려갔어요. 겁쟁이 사자가 용감하게 가장 앞서서 달려갔습니다. 마침내 서쪽 마녀를 만난 도로시와 친구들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마녀님, 빗자루 좀 빌려주세요.
그러나 마녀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도로시의 분홍 구두만 바라보며 말했어요.
그 구두를 내놔라.
대신 빗자루를 빌려주셔야 해요.
도로시가 구두를 벗어주자 마녀는 냉큼 받았어요. 그런데 그 순간 구두에서 불꽃이 튀더니 마녀의 손에 불이 붙었습니다.
참, 도로시 내가 죽어야만 구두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깜빡 잊었구나.
마녀는 빗자루에 불을 붙여 도로시에게 들이대려고 했어요. 그러자 양철인간이 도로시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안 돼! 도로시를 해치지 마! 다행히 양철인간은 온몸이 양철로 되어 있어서 불이 붙지 않았어요. 그때 허수아비가 좋은 생각을 해냈습니다. 불을 사용하는 걸 보니 마녀는 물을 무서워할 게 뻔해. 허수아비는 양동이에 물을 길어와 마녀에게 끼얹었습니다. 그러자 마녀는 비명을 지르며 물에 녹아 사라졌습니다. 도로시와 친구들은 마녀의 빗자루를 가지고 오즈의 마법사에게 돌아갔습니다.
이제 저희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그러자 오즈의 마법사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허수아비야, 아까 너는 마녀를 물리칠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지? 양철인간, 너는 도로시가 위험할 때 기꺼이 도와주지 않았니? 그리고 마녀의 성으로 쳐들어갈 때 사자 내가 가장 먼저 달려가더구나. 너희는 벌써 소원을 다 이루었단다.
그러자 도로시가 말했습니다.
저와 토토도 도와주세요.
걱정 마라. 내 요술구두의 뒷굽을 세 번 부딪히고 소원을 말해보렴.
도로시는 정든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는 구두 뒷굽을 딱, 딱, 딱 부딪히며 외쳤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그러자 도로시와 토토는 금세 새처럼 가뿐하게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가 기다리는 집을 향해 날아갔습니다.